이번 시간에는 첫 데이트에서 더치페이 하는 개념녀의 속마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지금도 여전히 첫 데이트에서는 남성이 데이트 비용을 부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더치페이를 한다고 해도 남자가 식사를 결제하고 여자가 커피를 사는 편이죠. 가끔 돈을 아예 안 들고 나가는 무개념녀도 있지만 여자도 남자와의 데이트에서 돈 계산에 대해서 고민이 많습니다. 제가 먹은 건 제가 낼게요 하며 첫 만남에서부터 여자가 먼저 계산을 해도 남자의 입장에서는 좀 멋쩍을 수도 있고, 그 자리에서 바로 반만큼 현금을 꺼내서 주거나 카드로 각자 계산을 하는 것도 좀 그렇게 느끼는 것 같아요. 센스 있는 데이트 비용 문제 쉽지 않은데, 그렇다면 왜 여성들이 더치페이를 고민하는 걸까요? 첫 번째, 돈을 내도 남자가 무척 불편해합니다. 남자들끼리 여자의 데이트 비용 계산에 대해 이야기하다 보면 여자가 첫 만남에서 계산하면 센스 있어 보이지, 남자가 계산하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하는 여자는 재수없지, 이런 얘기들이 나오지만 막상 실제로 여자가 다 결제를 하면 남자는 민망해하고 어쩔 줄 몰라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런 상황은 여성이 계산을 하는 경우가 본인이 처음이거나 괜히 남성으로서 자신의 체면이 안 서는 것 같아서 스스로 불편해하는 것입니다. 심지어 둘이 친구 사이라고 하더라도 여자가 계산을 하면 속으로는 내심 좋을지 몰라도 그 자리에서는 어떻게 해야 할지 불편한다고 해요. 두 번째, 첫 만남에서 돈 계산하면 독립적이고 드세 보일 수 있기 때문에 남자나 여자나 이중적인 모습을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여자도 돈을 내길 바라면서도 실제로 그렇게 하면 여자는 남자에게 드세다라는 편견을 줄 수 있어요. 여성들 또한 여자가 첫 만남에서 식사 비용을 낸다고 했을 때 남성들이 혼란스러워할 수도 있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상대에게 보여지는 모습을 관리하고자 하죠. 그래서 여자도 돈을 내는 것이 어려운 것은 아니지만 실제로는 더치페이를 시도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남자들은 마음만큼 지갑이 열린다라는 소문. 많은 사람들이 평상시에 남녀평등을 지지하며 개념녀를 존경한다고 주장하지만 실제로 남자들은 여자가 마음에 들지 않을 때 더치페이를 요구하는 경향이 있다고 해요. 그러니 여자는 남자가 자신에게 더치페이를 제안하면 남자가 자신에게 호감이 없구나 하고 느끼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남자가 마음에 드는 여자에게는 무조건 자신이 계산하려고 하고 얻어먹지 않는다는 편견이 있다 보니까 남자가 그냥 다 계산을 하면 여자가 싫진 않구나 라든지, 또는 마음에 안 들어도 남자가 매우 매너가 있구나 정도로 생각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실제로도 남자가 여자가 마음에 들면 절대 여자가 계산하게 놔두지 않는 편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자들이 첫 만남에서 굳이 돈을 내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 남자가 무척 마음에 안 들 때. 여자도 남자가 마음에 들지 않을 경우 남자가 비싼 음식값을 내주면 괜한 마음에 부채감도 생기고 또 그런 것을 계기로 다시 연락이 이어지는 경우를 피하기 위해서 자신이 먹은 것은 자신이 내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함께 식사를 하는데 파스타나 스테이크를 먹는 건 정말 돈 아까운 짓이라고 말한다거나 돈자랑 실컷 해놓고 커피값을 아까워한다거나 찌질하거나 재수없거나 인간적으로도 절대 다시 마주치고 싶은 생각이 없으면 혹시라도 빌미를 남겨주고 싶지 않은 것이죠. 사람에 따라서 더 열받아서라도 돈을 더 안 쓰는 사람도 있지만 어떤 사람은 뒷말 듣기가 싫어서 계산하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두 번째, 관계를 대등하게 하고 싶거나 본인이 우위에 서고 싶을 때. 돈은 자본주의 사회에서 우위와 권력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돈을 쓴다는 것은 권력의 의미를 포함하기도 해요. 그래서 친구들도 더 잘 사주는 사람이 상대적으로 더 우위에 서 있기도 해요. 연상연하 커플이나 동갑 커플일 때는 이런 것으로 인해 갈등이 생기기도 하죠. 주도적인 여성은 자신이 마음에 드는 남성에게 다음에 차 마시자거나 식사를 하자는 제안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주도적인 여성은 남녀 관계에서는 비교적 드물게 나타나기 때문에 일단 여자가 첫 데이트에서 더치페이를 하자고 한다면 그리 좋은 사인은 아닐 수도 있다는 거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